비녀를 삼킨 호랑이는 음식도 삼키지 못하고 끙끙 앓고 있었단다.
자, 이젠 내려가자고.
아이, 나무단이 한 단 남잖아.
자넨 추위를 잘 타는 어머니가 계시잖아. 자네가 가져가게.
에, 아니야. 아이, 자넨 이번에 장가를 가니까 자네가 팔아서 쓰게.
그때였지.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렸단다.
아이,
바로 호랑이였단다. 호랑이는 속이 탔단다. 비녀를 뽑아달라고 해야 하는데 말을 전할 수가 없었지.
목이 부어 말도 안 나오는데 어쩌지?
그 순간 호랑이 목에서 반짝거리는 빛이 보였단다.
아, 저, 저게 뭐지?
호랑이 목구멍에 뭐가 걸려있나 봐. 아, 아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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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달라는 건가?
아무래도 도와달라고 하는 것 같아.
아이, 그럼 내가 할게.
호랑이야, 빼달라는 거지? 아니야, 위험하니까 내가 할게.
아니야, 내가 한다니까.
아유, 아무나 빨리 좀 빼줘봐.
좋아, 같이 하자.
좋아, 같이 하자.
화이팅!
화이팅!
사람들은 호랑이의 입에 손을 넣기가 무서웠지만 꾹 참고 금비녀를 빼냈지.
응, 응, 응.
<laughs> 아이고, 고맙다고? 아이, 그, 그래. 이젠 괜찮단다.
많이 힘들었지? 우리도 고맙단다. <laughs>
호랑이 네 덕분에 이렇게 귀한 비녀를 얻었구나.
이렇게 해서 호랑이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입었단다.
응, 응.
그 후로 호랑이는 열심히 은혜를 갚았지. 그래서 총각들도 큰 부자가 되었단다.
아, <laughs> 집이 아주 좋구만. <laughs> 아, 이게 다 이 비녀 덕분이야.
맞아. 아주 복을 가져다 준다니까. 아마도 하늘의 물건인가 봐.
이런 걸 우리가 갖고 있어도 될까? 이제 하늘에 다시 돌려드리자.
소문이 틀림없겠지?
아, 명절 때마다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온대.
에이, 그럼 어서 금비녀를 놓고 가자. 와서 가져가시겠지. <laughs>
그래서 검은 금비녀가 내 손에 있게 된 거야.
아, 그걸 사슴에게 다시 준 거구나. 사슴은 그걸 또 나무꾼에게 주고 말이야. 나무꾼은 금비녀를 본 사람들이 싸움을 하니까 감추려고 한 거고 말이야.
아하, 아 이게 호랑이 목에 있었다고요? 정말 대단한 물건이네요.
하늘의 물건 같아요. <laughs>
그럼 신의 경지가 아닌가요? 그래서 신잠신이라고 하는군요. <laughs>
우와, 아, 그럼 왕신이군요.
<laughs>
<laughs>
천년의 역사를 가진 금비녀는 신잠신, 왕신이라 불리며 영험하다고 소문이 났단다.
와, 멋지네요.
올해도 저 신비한 비녀를 봤어요.
이렇게 검은 금비녀와 함께하는 행사는 일 년 중 가장 큰 행사가 되었단다. 천육백오십삼 년 효종 사 년 삼척부사 정원황은 이 광경을 처음 봤단다.
아니, 사람들이 왜 이리 모여 있는가?
네, 신비한 비녀에게 무병과 장수를 비는 행사입니다. 부사님도 가셔서 빌어보시지요.
무엇이? 허허, 단오날이라 그네 뛰는 모습을 볼까 했더니 이게 다 무슨 일이냐? 여봐라!
삼척부사 정원황은 괴이함을 스스로 만드는 일이라며 행사를 금지시켰지.
아, 이건 말도 안 돼요. 비녀와 함께 멋진 잔치를 했는데 좀 서운한데요.
아이, 그러게 말입니다. 에이, 단오날이니까 창포물에 머리나 감으러 가죠.
근산사에 두었던 금비녀는 삼척읍 성내리 두랑산 석실에 옮겨졌지. 그래서 그곳을 두랑당이라고 하였단다. 지금의 당절이는 두랑당의 밑에 있는 부락이라 하여 당절이라고 불렀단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한 임진왜란 때였단다.
조선의 보물 중에 검은 금비녀가 있다던데 어디 있나 찾아보자.
<laughs>
아유, 왜, 왜구들이 여기까지 왔어요?
어, 큰일이네요.
어서 피난 가야 해요.
아, 아 참, 이 비녀는 어쩌죠?
그냥 두면 저들이 가져갈지도 몰라요. 천년의 역사가 있는 보물인데요.
좋아, 우리가 가져갑시다.
우리가 가져갑시다.
자, 어서요.
아이, 아이, 그, 금비녀가 없어요.
아니, 이럴 수가. 대체 누가 가져간 거죠?
안타깝게도 검은 금비녀는 임진왜란 때 잃어버렸다는구나. 그 후 금비녀의 행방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단다.
아, 호랑이도 없으니까 얼른 씻어. <laughs> 여우똥을 왕관인 줄 알았다니. 아이고. <laughs>
그러게, 난 또 하늘에서 온 건 줄 알았지 뭐야. <laughs>
그래도 여우똥 덕분에 우리가 살았잖아. <laughs>
어? 그럼 정말 복을 준 거네?
어? <laughs> 그럼 씻지 말고 계속 있을까?
뭐?
<laughs>
이 이야기에 나오는 금산사는 강원도 삼척에 있단다. 오금잠재 행사는 지금도 삼척시의 큰 행사로 오금잠굿 또는 오금잠놀이라고도 한단다. 어떠니 이야기를 듣고 나니 삼척시에서 하는 오금잠재 행사에 한번 가보고 싶지 않니?